안녕하세요. 6월이네요. 아, 요즘 비가 왔다 안 왔다 전국적으로 정말로 폭우가 이렇게 쏟아지는 데는 쏟아지고, 자, 여러분들 많이 더우시죠? 네, 다 덥습니다. 여름은 또 더워야 여름이죠. 겨울은 또 추워야 겨울이고요. 네, 그래도 여전히 김미성의 트로트 나라는 약속한 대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야, 이제는 노래들을 다 좋아하셔가지고 가수분들이 너무 많이들 나오셔가지고 제가 신인지 저분이 옛날부터 나오신 분인지 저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근데 아침에 조금 전에 하고 가신 우리 최수동 씨하고 같이 오셨다는데, 네, 인천에서 또 일찍부터 왔네요. 이름도 이쁘네요. 이미희 씨, 김미성이가 트로트 나라에서 한번 만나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미희 씨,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자, 이 마이크 들으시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네, 아니에요. 저도 반갑고 반갑습니다. 자, 김미성이 트로트 나라 처음 오셨죠? 네, 누구든지 처음 오시면 자, 이제 저쪽 카메라 보시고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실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이미희라고 합니다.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
아이고, 네, 여러분들 많이 이쁘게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최수동 씨는 하시고 가셨는데 그분하고는 어떤 사이세요?
같이 쫓아서 한 5개월 됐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노래를 한 지.
그러니까 예술단.
네. 네.
네, 같이 다니면서 이제 쭉 하시다가 김미성이 트로트 나라까지 오셨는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네, 제가 보니까 요즘은 이제 다 뭐 나이 어린 사람이 나오는 것은 힘들어요. 옛날에 내가 가수가 되고 싶었는데, 아, 난 이제는 그때는 못하고, 자, 지금은 이제 내가 할만하다 해서 나오신 분들이 많은데 어떤 각오로 나오셨는지 말씀 한번 하세요.
네, 네. 저는 <laughs>
네. 어떤 각오로 어떻게 노래를 해야겠다, 어떻게 해서 예술단으로 들어가서 봉사를 하신다, 뭐 이건 말도.
많이 이제 앞으로 많이 봉사를 해야죠.
네. 네, 봉사를 많이 하시면 노래도 잘 되고 기분도 좋고, 네, 우리 이미희 씨가 봉사를 하면서 노래를 하신다고 우리 가요계 왔습니다.
네. 예.
자, 처음 나오신 분들 많은 사랑 주시면서, 자, 노래 들으면서 행복을 같이 한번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사랑은 안개 맞아요.
네.
사랑은 좋은 날도 있고 굳은 날도 있는데 누구하고 가장 좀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았을 때 사랑은 안개 같은 마음이 들으시는지요?
네, 네.
이제 집 아직은 없어.
아직은 없어요. 예.
그러면 집 식구하고도 계속 다 좋으셔?
네, 네, 네.
아이고 너무 행복하시네요. 네, 그 행복 좀 나중에 저 좀 가르쳐 주시고.
네.
밤차, 이 밤차 누구 거지요?
위정희 씨.
아, 우리 위정이 밤차가 가네.
네. 네, 네.
이 노래가 원래 김미성이 제가 불렀었어요.
아유, 그러세요?
근데 제가 이제 PR을 안 하니까 우리 그 위정이가 이 노래를 불러서 이제 알려지기는 우리 위정이로 알려져 있어요. 밤차 제가 알죠.
네.
네.
아유.
그러면 우리 이미희 씨가 여러분들에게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사랑은 안개, 그리고 위정이의 노래죠. 밤차 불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후후.
사랑은 안개라면서 모를 듯한 명제 남기고 돌아서 눈물 짓는 당신을 어찌합니까? 사랑했나요? 진정인가요? 나 없인 못 산단 말, 바보처럼 눈물만 하염없이 흘러요. 새카맣게 가슴이 타요. 그런 내 맘 잡아주세요. 내 사랑 영원하니까.
네, 어르신들한테 봉사를 많이 하시는지 아우 목소리도 예쁘고 노래도 잘하시네요. 야, 사랑은 안개지만 안개 같은 날은 없다 그럽니다. 우리 이미 씨가 불러드립니다. 사랑은 안개.
사랑은 안개라면서 모를 듯한 명제 남기고 돌아서 눈물 짓는 당신을 어찌합니까? 사랑했나요? 친정인가요? 나 없인 못 산단 말, 바보처럼 눈물만 하염없이 흘러요. 새카맣게 가슴이 타요. 그런 내 맘 잡아주세요. 내 사랑 영원하니까. 내 사랑 영원하니까.
네, 아주 노래 잘하셨어요. 아우, 사랑하는 위정아, 오늘 김미성이 트로트 나라 언니 프로에서 이미희 씨라는 가수가 네 노래 밤차, 우리 자주 만났는데 요즘 연락 없네. 언니한테 연락 주라. 네, 자, 우리 이미희 씨가 네 노래 부른다. 밤차. 자, 많은 사랑 주라. 여러분들 많은 사랑 주세요. 밤차 불러드립니다. 후후.
밤차는 가네, 내 님 싣고 떠나가네. 서러운 내 마음만 남겨둔 채로 무심히 떠나는 밤차. 나를 두고 어딜 가나 무정한 니마. 떠나는 밤차 기적이 울 때 사랑도 우네.
아, 정만 남기고 밤차는 가네.
네, 이미희 씨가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겠습니다. 팬 여러분들 많은 사랑 주시기 바라면서, 자, 위정이가 불렀지요. 밤차. 지금은 우리 이미희 씨 목소리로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밤차는 가네. 사랑 싣고 떠나가네. 외로운 내 마음만 남겨둔 채로 무심히 떠나는 밤차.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약속도 없이 떠나는 밤차 기적이 울 때 사랑도 우네. 아, 정만 남기고 밤차는 가네.
아이고, 네, 아유, 노래 잘하셨어요. 이 노래 잘 어울리시네. 이 박성훈 선생님 곡인데 어떻게 이걸 뭐 노래방에서 들으셨어요? 아니면 방송으로 들으셨나요?
방송을 보고 그냥 했어요.
네, 제가 일본 내에서 한 11년 있다가 와서 우리 박성훈 선생님한테 제일 먼저 받은 곡인데, 그때는 제가 그 현진우 씨 가수를 데리고 다녔는데, 아유 선배님 밤차세요, 밤차에 내 멋에 사는 인생 하지 말고 안 했더니 이제 가사만 조금 바꿨어요. 이거 바꿔가지고 우리 위정이라는 가수가 탄생됐는데 이 노래 좋아요.
네, 노래가 좋아서 그냥.
곡도 좋고, 네, 가사만 중간에 조금 바꿨는데 우리 이미희 씨가 노래 정말 잘하셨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또 5개월밖에 안 되셨어요?
네.
노래 잘하시네. 네, 저 최수동 씨 같이 다니시면서 봉사 열심히 하시면서 본인 곡도 좋은 곡 받아서 이렇게 또 자주 이제 나와 주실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봉사하시는데 즐거움이 있었다든가 아니면 봉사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다든가 뭐 여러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아이고, 선배님들이 다 알아서 하셔서 저는 그냥 뒤에서 방관만 하고 쳐다보고 배우는 중이에요.
네, 본인은 아, 네. 근데 노래는 정말 소질이 있으시네요. 네.
노래도 처음 해봤어요.
아, 처음 해보시는데 잘하시니까 이제 노래만 가수가 하시면 안 되고 조금 이제 자기 소개도 해야 되고.
예. 네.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친구 있었죠, 친구.
네.
사랑하는 친구, 보고 싶은 친구가 있으면, 예, 나 미인데 나 옛날에는 노래를 안 했었지만 지금은 가수로 나왔다고 한번 자랑 좀 한번 하세요.
호자야, <laughs> 난 미인데 옛날에 네가 노래 잘했지만 나도 이제 가수 돼가지고 방송에 나온다.
응, 응, 응.
꼭 보거라.
아이고, 봐요. 가수가 이래서 좋아요. 친구분 들었지요? 김미성이 트로트 나라 이렇게 보시면은, 네, 미희 씨가 친구야 옛날에는 네가 잘했지만 내가 지금은 가수로 나왔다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아주 응원에 또 이렇게 힘을 주실 바라겠습니다. 뭐 시원하게 말씀하셨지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수 중에 어떤 가수를 가장 또 좋아하셔요?
김미성 씨요.
아이고, 또 그러면 꼭, 아, 아유, 너무 감사해요.
요즘에 나온 아들아 아들아 그 노래 좋아해요. 네.
아까 나 보자마자 아들아 아들아.
마이웨이 보고 가슴이 뭉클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나 그 말하면 눈물이 나오려고 그러는데, 노래를 하시는 분들은 다 노래가 좋아서 나오셨지만 저는 유난히도 그냥 아들을 낳고도 아들이 아니라고 이모라 하고 했는데 또 그걸 보시고 또 우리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자주 찾아뵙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근데 야, 이 노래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우리 그 송해 선생님이 이 노래 나오기 전에 아, 이별은, 네, 이별은 무슨 이별 이렇게 하더니 또 이렇게, 아, 그래도 빨리 이렇게 받아들이시네 신곡을.
네. 연세 많으신 분들.
네, 이별은 무슨 이별.
그냥 제가 그냥 들어가지고 좋으면은.
아, 맞아요.
예.
아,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이미희 씨도, 이미희 씨가 말씀하세요. 이번에는 이미희 씨가 이미 김미성 트로트 화이팅 하면서 이별은 무슨 이별 듣고 여러분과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자, 이름 대세요.
이미희
그래요. 김미성 트로트 나라 화이팅!
화이팅!
네. 자, 마지막 곡 우리 이미희 씨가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립니다. 이별은 무슨 이별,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별은 무슨 이별, 이별은 무슨 이별. 정이 둘은 너와 난데 이별은 무슨 이별. 처음 만난 그날부터 우리는 짝꿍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라지만 나는 믿지를 않아요. 처음 만난 그날처럼 믿어준다면 이별은 무슨 이별. 이별은 무슨 이별, 이별은 무슨 이별. 정이 들은 당신과 난데 이별은 무슨 이별. 처음 만난 그날부터 우리는 인연이었어. 당신이 화가 나서 나에게 하는 말들은 나는 믿지를 않아요. 처음 만난 그날처럼 믿어준다면 이별은 무슨 이별. 처음 만난 그날처럼 믿어준다면 이별은 무슨 이별.